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0년 10월 21일 오전 8시 22분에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우리 장은 잘 올라갔죠? 315까지 올라가서 마쳤습니다. 그리고 미국 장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했고 오늘 아침에 미국 선물 시장을 보니까 또 지금 상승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어저께 제가 그 원달러 환율을 말씀드리면서 이미지를 안 올려놓고 혼자 떠들었더라고요. <laughs> 오늘 원달러 환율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원달러 환율이 이게 지금 월봉입니다. 월봉인데 2014년부터 2020년까지 현재까지의 월봉을 그린 것인데, 그 지난 그 몇 월 달인가요? 이게 2월인가? 그 1300까지 달러, 원달러 1달러에 1300원까지 올라갔다가 요즘 1140원까지 내려왔습니다. 원달러가 이렇게 내려왔다는 것은 주가가 상승으로 가고 있다는 그런 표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원달러 상황을 보면은 한국 시장이 지금 뭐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만은 미국의 그 영향과 그리고 지금 그 미래적인 가치에 대한 반영으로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언제까지 오를런지는 사뭇 궁금하기도 합니다. 네, 일단 저희가 어제 그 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지금 10월물이 이제 어제로 7일째가 되었습니다. 어제로 여기 7일째가 되었고, 이제 오늘 저희 장이 이제 8일째 되는 날입니다. 지금 뭐 다 제대로 나오고 있나요? 네, 이게 하나가 빠졌는 것 같은데요. 10월물 예상, 또, 네, 10월물 예상이 제대로 다 들어가 있군요. 네네, 감사합니다. 자, 저희가 어제 종가가 그 315로 끝났는데, 이제 저희들의 제1차적인 단계가 여기 320까지 올라가는 것입니다. 그 320까지는 지금 어느 정도 남아있냐면은 한 5포인트 정도가 남아있는데, 이게 오늘 미국 그 장의 영향으로 바로 직선적으로 바로 갈 것인지, 아니면은 오늘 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살짝 그 조정을 받고 올라갈 것인지는 우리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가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첫날 저희가 기준점을 320을 두었습니다. 320을 기준점으로 두었습니다. 그 이틀, 3일, 4일, 5일 최저점이 309.70, 310까지 떨어졌고, 그 다음에 어제 또 310 가까이 떨어짐으로 해서 쌍봉을 만들고 어제 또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1단계 그 320까지 오늘 어느 정도 접근할 수 있을런지, 아니면은 또 조정을 받으면서 또 내일 올라갈런지 저희들이 시장을 보면서 한번 판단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 성투하시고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아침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